저건 뭐야? 저거. 어? 헬기야? 에? 에? 나니?
으야.
침낭 내구도 몇이에요? 침낭? 어? 진짜 큰일 났는데? 와, 나 지금 온몸에 땀이 갑자기 막 나기 시작했어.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잠은 자야 되는데? 방법이 있긴 있어. 뭐냐면 여기 있는 커피를 다 마시는 거야. 그럼 살 수는 있어. 잠을 안 자고 살 수 있어. 아까 침낭 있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제작돼 있던 곳. 아, 어떡하지? 일단 버려. 미련 없이 버려주고 커피 지금 당장 만들어. 아, 눈 대피소? 그러게. 눈 대피소라는 선택지도 있네. 나쁘지 않을지도? 눈 대피소는 어떻게 만들더라? 15개의 나무 막대와 5개의 천. 나쁘지 않아. 지금 천 7개 있고. 하, 나무까지. 다행히도 주변에 청소용 솔이 많네요. 됐어. 나무까지는 마련이 되었다. 여기에 눈 대피소를 팝시다. 45분. 슥슥 스슥슥. 눈 대피소에는 침낭이 없어도 잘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겠지? 맞아야 되는데? 사용하기. 여기서 잠을 자는 거죠. 잘 수 있다. 좋다. 야, 근데 이 눈 대피소 아이디어 누가 냈냐? 야, 씨, 내가 눈 대피소를 솔직히 자주 이용을 안 해가지고 이거에 대한 생각을 못 했었는데, 아, 기가 막힙니다. 아, 근데 지금 시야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거 안 되지 않나? 아! 좀 더 기다려보자. 여기 일단 따뜻하니까 버틸 수 있어. 지금 내구도가 95%거든요? 한 번 쓸 때마다 내구도가 5%씩 다나봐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최대한 멀쩡도를 유지한 상태로 버텨봅시다. 1시간 정도. 더 뿌얘진 것 같은 건 제 착각인가요? 1시간 정도. 더 뿌얘진 것 같은 건 제 착각인가요? 살려주세요.
됐다! 오케이. 좋아. 이제 여기에서 지도를 그리고 겁나 빠르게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와! 이거지. 상반신 쪽만 밝아지고 아래쪽은 아직 영역이 부족하네요. 폴라로이드가 아마 하나 더 있을 겁니다. 돌아가죠. 여기 동굴이 있네? 동굴이 이게 서로 이어져 있는 동굴이었나? 내 기억으로는 아마 그럴 텐데 지금 그딴 거 중요한 게 아니고요. 빨리 가자. 침낭이 없기 때문에 진짜 위험해요, 저 지금. 혹시 모르잖아? 아직 멀쩡할 때 이걸 빨리 찢어. 1시간 반. 와, 시간 좀 오래 걸리네. 대피소 분해는 안 하세요? 대피소가 분해가 돼요? 오! 나무막대 9개와 천 2개. 오! 몰랐어. 되게 좋다 이거. 눈 대피소는 바보 멍청이들이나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내가 바보 멍청이였네. 진짜 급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겠다. 역시 덜렁다크는 파면 팔수록 매력적인 게임이군요. 내가 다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큰 자만이었나 봅니다. 저번에 고기 구워서 요리 레벨 빨리 올리는 것도 완전 처음 보는 거였고 은근히 기믹이 진짜 많아 이 게임에. 너무 재밌어. 덜렁다크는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죽어버리는 게임. <laughs> 그것도 맞아 진짜. 자만하면 죽는 게임이지. 아! 깜짝이야. 야, 나 뒤질 뻔했네. 이게 아마 원래라면은 빠졌을 각이었는데 이것 때문에 살았어요. 이게 얼음이 부서질 때 빠지는 시간을 약간 지연시켜주거든요. 정식 아이젠이 아니더라도 없는 거보단 나. 훨씬 나 훨씬. 애초에 이거 만드는 것도 쉽지 않다고. 생긴 거 봐. 완전 그냥 정식 아이젠이랑 똑같이 생겼어. 그건 아닌가? <laughs> 근데 확실히 이 게임에 점프 없앤 거는 난 개인적으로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해. 점프가 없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많은 기믹들과 맵 디자인에 대한 난이도를 확 낮출 수 있거든. 처음에는 아니 무슨 게임에 점프가 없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야. 덜렁다크가 갓게임이 된 이유는 점프가 없기 때문이야. 점프가 됐었으면 오만대 막 다 뛰어댕기면서 완전 노잼 게임 됐었을 거라고. 생존에 대한 진지함이란 1도 없고 막 바니 홉 하느라 다들 바빴겠지. 점프 점프 이러면서 이거 이렇게 점프하고 막 비벼대면은 이런 암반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막 이런 공략 영상 나오고. 다 왔다. 금방 왔네. 생각보다 별로 안 먼데? 역시 목적지를 알고 가는 것과 정처 없이 끝을 모르고 가는 거랑은 체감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다시 돌아왔는데 여기에 침낭이 있었어. 그렇지, 완전 개새거가 아니라 찢어지기 일보 직전이네.
This'll come in handy.
얘도? 빨리 수리를 합시다. 수리. 오케이. 벌써 밤이 됐네요. 일단 푹 자고.
이제 무스를 가지러 갈 건데 너무 한밤중이어서 조금 무서우니까 낮 되면 갑시다. 벌써 아침이네요. 출발합시다. 나 왜 이렇게 가벼운 느낌이지? 오, 뭐야. 나 엄청 가볍네? 왜 이렇게 가볍지? 내가 뭘 안 챙긴 거죠? 이렇게 가벼울 리가 없는데? 가벼우니까 불안해. 장작을 다 썼나? 내가? 아, 활을 버렸구나. 활, 조명탄, 멋있갱이들. 맞아. 그래서 가벼워졌구나. 총알이 너무 많아가지고. 분명히 언젠가는 필요해지는 날이 오겠죠. 까먹지 맙시다. 자, 좀 왔다 갔다 해야 되지만 동굴에 있는 무스 가죽을 챙겨서 가방을 먼저 만든 다음에 저 송신탑으로 가서 메멘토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의 내용으로 봤을 때는 심상치 않은 물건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의 유산 중 최고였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써놨었잖아요? 뭐 얼마나 개쩌는 최고의 유산인지 한번 보자고. 야, 내가 돌아왔다. 잘 있었냐? 다 말랐냐? 아직도 안 말랐어? 일단 99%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여기서. 날도 많이 추운데 잠이나 자자. 됐냐? 아니 <laughs> 이악 물고 버티네. 난 마르지 않을 것이야. 한 시간만 더 있어보자. 말랐다.
Too heavy.
아, 근데 이제 내장이 안 말랐네요. 와, 진짜 갓겜이네. 그러면 기왕 이렇게 된 거 메멘토를 보고 옵시다. 이거 내려놓고. 근데 가도 괜찮은 건가? 안 가야지? 한 시간만 시간을 보내면? 한 시간만 시간을 보내면? 2시간만 잠을 자면? 좋아요. 71%. 아마 한 하루 이틀 정도만 더 있으면 마를 것 같은데. 가자. 오늘도 잊으신 책의 존재? 책이 있었어? 언제 먹었노? 저건 뭐야? 저거. 어? 헬기야? 처음 보는 구조물이 있는데? 근데 우리 총알 좀 너무 막 쓰나? 이제? 좀 줄여야 되겠다. 조심 좀 합시다. 탄피도 슬슬 주워야 될 듯? 혹시 의외로 여기에서 총 얻는 거 아니야? 최고의 유산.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요?
Hope I can still eat this.
어! 드디어 나와 불었다. 상금 내복. 꺼져. 좋아, 이제 하의는 완전체가 아니라 양말이 아직 아니네. 아, 야, 그리고 메멘토가 있는 나무가 어디 있니?
I need to drop something.
갑자기 멍청해졌지? 어? 엥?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야! 뭐야 이거? 어? 자동차 배터리 하나와 퓨즈 3개, 전선 2개, 어? 고철 5개? 근데 이거 수리하면 뭐해? 이제 생존 모드도 목표가 생겼나요? 죽을 때까지 생존이 아니라 이 송신기들을 다 키면은 뭐 이렇게 구조하러 온다거나. 어!
All this gear is slowing me dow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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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있네? 아야, 개무거우면 일단 넣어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주네. 야! 자동차 배터리가 여기 있는 거는 진짜 대박이야. 이걸 15kg짜리를 여기까지 끌고 올 생각에 정신이 아찔했었는데 보급품 통에 있는 거 자체는 지금 되게 좋은 징조예요. 고철 5개와 퓨즈랑 전선은 이미 다 제가 마련해놨잖아요. 저기 캐비넷에 넣어놨잖아요. 작업대에. 그지? 그거 갖고 오면 되는데 고철만 찾아오면 돼요. 고철. 고철은 쇠톱으로 철을 자르면 다 나옵니다. 가봅시다. 와, 저거 뭐야? 무슨 업데이트야? 아, 나 지금 흥분을 감출 수 없어. 어, 여기 있다. 어? 상자가 저기 상자가 여기가 아닌가? 엥? 여기가 아닌데 엄청 밑인데요? 뭐지? 다른 곳이네요? 이런 밑에가 뚫려있는 나무가 또 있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로 쭉 가다 보면은 헬기 있던데? 새로운 게 지금 너무 많아서 나 지금 소름이 돋거든? 너무 많이 바뀌었어. 에? 에? 나니? 나니 나니? 차량에 타기? 에? 에? 헉? 헉?
I think I can use this.
어? 이게 다 먹고 진통제 나이스. 차량에서 내리기. 이 반대편은 못 여나? 근데 막 생각보다 엄청 유용한 아이템을 준다거나 그러지는 않네요. 어? 앞에도 볼 수가 있네? 어? 탈 수 있네?
섬광탄?
I think I can use this.
아이템이 안 보이는데 왜? 대박이야 이거. 뭐지? 아쉽게도 뭔가 파밍을 딱히 할 만한 거는 없긴 해요. 어? 여기에도 열 수 있네? 라이플 탄약. 호. 이거 되게 유심히 봐야 되는구나.
I wonder if I can drop any of this gear.
저기 뒤쪽, 저 뒤쪽 엉덩이도 보게 해주세요. 선생님. 헬기의 엉덩이가 매우 탐스러워 보입니다. 아이씨. 아무것도 없잖아. 생각보다 그지야, 헬기가. 되게 뭐가 있을 것처럼 생겨놓고 뭐가 없냐? 돌아갑시다. 파밍은 끝났고. 엉덩이가 되게 탐스러워 보였는데 의외로 탐스럽지 않았다. 메멘토가 숨겨져 있는 나무가 어디일까? 어? 이 주변인 것 같은데? 이 밑에 있는 나무인가? 모르겠는데. 다시 읽어보자. 할아버지가 심어놓은 나무 밑동 구멍에 놓여 있다. 나무 밑동 구멍이 아까 우리가 봤던 그런 커다란 구멍이 아닐 수도 있어. 나무 밑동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잘려있는? 이런 나무? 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어?
I could use this.
이게 다야 근데? 아니, 바지는 필요가 없으세요. 네, 뭐 잘 쓰시고요. 어쨌든 비밀 장소를 발견한 것만으로 큰 수확입니다. 네. 우리는 아이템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아이템이 어떻게 숨겨져 있었는지가 궁금했었던 거잖아요. 그죠? 발견을 했네요. 그리고 저는 지금 굉장히 큰일 났네요. 야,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가 어디야? 아, 야, 진짜 큰일 났는데? 여기에서 그냥 자리 깔고 자야 되나? 아, 쓸데가 온 것인가. 눈 대피소에서 늑대가 나를 덮칠 확률은 없겠지? 급할 때 유용하게 쓰는 눈 대피소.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쓰는 게 맞아. 응, 무조건 맞아. 이건 맞아. 건설. 들어가요. 좋아. 이제 어두워질 때까지 책을 읽어줍시다. 와, 10시간짜리네 이거? 4시간만 읽어볼까? 너무 어두워서 읽을 수 없대요. 이렇게 안개가 짙고 밤이 됐으니 <laughs> 와, 눈대피소 생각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그냥 강행 돌파하려고 했으면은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 괜찮겠지? 잠이나 자자.
어, 해가 좀 밝았네요. 책을 읽을 수 있을 듯? 나 왜 무게가 아까보다 4kg나 줄었지? 몰라, 일단 책이나 읽자. 날씨 좀 좋아질 때까지. 어? 이게 맞나? 3시간 더.
Looks like a new day is.
가도 될란가? 나가볼까요? 따뜻하네요. 갑시다. 아, 그냥 가면 안 되지. 고생했다, 우리 눈대피소. 바로 염자위험.
Might have to drop some gear.
88%. 자, 다시 존버 타임. 하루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오늘 책 다 읽어버리자. 깨어있을 때. 시체 해체하기 전문가. 당신은 시체를 해체하는 예술가입니다. 최고의 부위를 어떻게 갈라내는지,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낭비되는 부위가 없습니다. 고기 소확 시간이 땡만큼 감소. 이거 왜 안 고치냐? 손으로 해체할 수 있는 한계점 75%. 가죽 또는 내장 해체 시 20%만큼 감소. 몇 92. 오늘 자고 일어나면 다 마르겠네요. 자자 이제. 오, 날씨가 되게 좋네. 다 말랐겠지 이제?
I'm not sure I can carry much more.
좋아, 가자고. 자, 이제 돌아가는 일만 남았다. 조금만 기다려라. 무스 가죽 가방이 곧 너희를 기다릴지니. 아, 근데 이거 또 한참 작업해야 되는데. 한 5시간에서 10시간 정도 작업해야 되지 않나? 얼마나 걸릴지 모르니. 5시간에서 10시간은 표준 편차가 너무 크지 않냐고? 아, 그래? 그럼 내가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얼마나 걸려? 10시간 걸리네. 됐지? 아, 진짜 10시간이 걸릴 줄 몰랐는데 물을 일단 일정량 확보를 해놔야겠군요. 자, 일단 작업부터 하자. 바느질 키트와 낚시도구. 낚시도구라면 16시간이 걸리네. 이런 미친. 4시간 정도만.
Survived another night.
오케이. 퓨즈가 3개, 그지? 전선이 2개. 퓨즈 3개, 전선 2개, 배터리 있고 고철만 5개. 고철이 필요한데, 이런 곳에서 고철 찾기 거의 불가능하지 않냐?
Doesn't seem so crazy right now.
철제 선반 같은 게 있을 리도 없고. 이 밑에? 아, 뭐야! 금사자박! 겁나 잘라줘요?
여기에 있을 거 다 있네. 일단 마저 만들고 6시간 한 번에 풀로 쫙 만들어주면은 오케이, 바로 이거야. 이제 보온을 포기하고 무스 가죽 가방을 씁시다. 무게 한도는 플러스 10kg. 너무 편하네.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아니 근데 저거 진짜 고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나 너무 궁금한데? 전파탑을 고치면 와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날까? 나 상상도 안 된다. 무스 가죽 가방 2개 멜 수 있나요? 아니 2개는 안 돼요. 저번에 해봤어요. 너무 궁금해서 직접 시도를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하나밖에 장착이 안 돼요. 일단 필요한 재료들은 다 챙겼으니까 가자. 가다가 뭐 늑대 만나면 안녕하세요 하고 고기 뜯어야지. 아이고 든든한 버프 날라간다. 이게 배고픔의 게이지가 한 번이라도 제로가 되면은 든든한 버프가 사라집니다. 그러면은 굶지 않은 상태로 또 3일을 버텨야 다시 든든한 버프가 생겨요. 어? 이 밑에 가방이 있었네?
I could always use more food.
아! 델리셔스! 존마탱. 와, 야, 근데 인벤토리가 아니라 무게 제한 안 걸리니까 진짜 캐릭터가 막 날라댕기네. 너무 빨라. 지금 진짜 적응이 안 돼. 이게 달리면 멀쩡도가 초고속으로 달아서 더 안 좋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무게 제한이 없는 상태에서는 달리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늑대가 있네요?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는 고기를 가지고 있네요? 뜯어볼까요? 오메, 너무 썩었다, 야. 마침 동굴이 눈앞에 있으니 저기에서 고기를 좀 구워 먹고 갑시다. 이걸요? 아무리 썩기 일보 직전이어도 일단 구워서 바로 먹으면 탈 안 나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말이야. 어? 고기 그거 조금 상한 것 같다고 버리고 그러면 벌 받아요. 얼마나 걸려? 48분. 1시간 동안 뭐하지? 잠을 잔다. 자, 아까 10%였던 게 60%로 바뀌었죠? 이 정도면 먹을만 합니다. 충분히 먹을만해요. 아주 맛있어요. 기온이 영하 몇이어야 동물 시체 고기가 상해버리나요? 덜렁다크 배경은 일단 밖에다가 고기를 버려놓으면 절대 상하지 않아요. 몇 도 이하일 때만 상하지 않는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덜렁다크 게임 자체에서는 고기를 바깥에 놓으면은 절대 상하지 않아요. 절대까지는 아니고 굉장히 천천히 상합니다. 진짜 극 초반에 버려뒀던 고기가 제가 모든 파밍을 다 마치고 다시 그 자리에 돌아왔는데 이제 그때 거의 다 상할 때쯤이었었어요. 근데 실내 판정이다? 그러면은 꽤 빨리 상합니다. 한 2, 3일이면 완전히 상해서 없어질 거예요. 다 왔다. 야, 무게가 가벼우니까 조금만 뛰어도 금방 오네. 과연 어떻게 될까? 아, 나 심장 떨려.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근데 이거 딱 수리하고 레버 내리려고 할 때 이대로 생존 모드를 마치시겠습니까? 이걸 작동하면 게임이 클리어됩니다. 막 이런 문구가 나오는 건 아닐까? 이게 진짜 엔딩 루트인가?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배터리도 바로 옆에 있었고 너무 난이도가 쉽잖아. 여기 배터리가 없었으면은 진짜 와, 난이도 미쳤다. 15kg짜리 배터리를 들고 여기 와서 이걸 고쳐야 돼? 이러면서 납득을 했을 텐데 솔직히 엔딩은 아닌 것 같고 보자고.
Pack is getting kind of heavy.
자, 한번 보자.